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투자에 떠오르는 신흥강자 시흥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주거단지 호재, 교통망 호재, 산업단지 호재까지 없어서 못 파는 시흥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회사 보유 시흥 토지는 1km 내 서해선 신현역이 위치해 있는 초역세권 토지로 물건지 앞 생활도로가 잘 형성되어 있고 주변으로 신현역 역세권 개발 가능성이 높은 땅입니다. 시흥 토지 기준 2km 내 신천 IC가 있어 제2경인고속도로에 진입이 가능하고 3km 내 연성 IC도 위치해 있어 제3경인 고속화도로로 진입도 가능합니다. 영동고속도로와 교차하는 월곶 JC도 인근에 있어 유동 차량 수가 많은 땅입니다. 도로 진입이 쉬운 위치에는 유동 인구가 많고 주변에 상업시설이 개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확실한 토지입니다. 시흥 토지 주변 인프라는 장현지구, 능곡지구가 있어 도시 인프라를 누릴 수 있고 시흥의 호재인 월판선이 시작되는 월곶역이 3km 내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시세는 140만원에서 200만원대로 높게 형성되어 있지만 저희는 시세보다 정말 저렴한 평당 40만원대에 분양하고 있어 투자를 시작하자마자 시세 차익을 보실 수 있는 좋은 토지입니다. 시세보다 70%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시흥 토지를 매매하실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회사 보유 시흥 토지가 왜 투자하기 좋은 땅인지 정확한 권리 분석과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시흥 토지 투자에 참고하면 좋을 호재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앞서 짧게 언급했던 월판선이 있습니다. 월판선은 4호선 월곶역에서 시작해 분당선 판교까지 이어지는 노선으로 나아가 판교에서 경강선까지 연장되면 동서를 잇는 철도망이 구축되어 송도에서 강릉까지 1시간 50분대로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월판선뿐만 아니라 시흥 토지 1km 내 위치한 신현역은 수도권 서해선 전철로 경기도 고양시 대곡역에서 출발해 충남 홍성까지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현재는 소사원시까지 일부 구간을 운행 중이며 완공되면 충남에서 여의도까지 70분대 진입이 가능해지는 좋은 호재입니다. 지역 간 이동뿐만 아니라 시흥 지역 내 이동수단인 트램 사업도 추진 중인데요. 정왕권 내 운행 예정으로 오이도역에서 시화 MTV, 원시역, 한양대, 배곧 신도시, 월곶 등 유동 인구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추진 중이라 시행되면 시흥 토지 상승에 좋은 영향을 미칠 호재입니다. 교통 호재가 한 개만 있어도 주변 시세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시흥은 월판선 호재뿐만 아니라 서해선 전철, 트램 사업 등 투자 가치가 확실한 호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자들이 탐을 내는 시흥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